지난번에 드릴북이를 잡고 빠른 이동장치를 찾아서 돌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바다 건너 빠른 이동장치가 보여서 바로 드래곤을 타고 날아왔습니다. 제법 커 보이는 알이니 가져가고 기지로 돌아가죠. 자, 슬슬 밥도 준비해야 하는데 그 사이에 알이 부화했습니다. 오, 루미카이트가 나왔군요. 그럼 이제 드릴북이의 능력을 확인해 봐야겠죠? 뭘 빼고 넣어줄까 하는데 팽키? 팽키는 도도롱으로 대체해주고 이 두 마리의 돌진돼지를 드릴북이로 바꿔줍시다. 그런데 드릴북이 어디 있지? 약간 당황했지만 드릴북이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돌진돼지와 바꿔주려는데 이 녀석 채굴 레벨이 3이군요. 우와, 추천할 만한 펠이었습니다. 일단 한 마리만 넣어주었는데 아니다, 다른 녀석들도 드릴북이로 바꿔줍시다. 이제 밥을 제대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드릴북이가 일하는 것을 보고 싶었는데 와, 무슨 믹서기 가는 소리가 들려서 뭔가 했더니 드릴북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어떤 녀석이 그린모스를 화나게 했군요. 어쩔 수 없죠. 제가 빠른 이동으로 도망쳐줍니다. 온 김에 다른 기지 쪽도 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소득은 없었지만요.
아, 창고에 어느 정도 있었군요. 이 정도 모였으면 일단 금속 주괴부터 만들어주고 가보기로 합니다. 다시금 기지로 돌아왔습니다. 다행히 그린모스는 사라지고 없군요. 약간 생채기만 났을 뿐 팔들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나중에 아이템 창도 제대로 정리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금속 주괴가 꽤 많이 만들어져 있는데 와, 드릴북이 채굴하는 속도 좀 보세요. 혹시 이 속도로 채굴장에서 이동할 수 있는지 놔보도록 하죠. 어우, 좋은데요? 아주 마음에 쏙 듭니다. 금속 주괴를 수거하고 새롭게 넣어주는데 53개? 와, 이렇게 풍족한 삶을 살 수 있을 줄이야. 너무 행복합니다. 아이템 창 정리를 어느 정도 끝내고 슬슬 여행을 떠날까 합니다. 잡을 만한 보스펠이 저 탑은 안 되고 어디 보자. 아래쪽에 레벨이 꽤 괜찮은 녀석이 있군요. 심지어 두 마리나요. 가까이 있는 썬더콘부터 잡아봅시다. 어디로 가야 하나. 밀피를 보는데 제가 아직 밀피를 10마리 다 안 잡았던가요? 마침 팔스피어를 몇 개 주워놨으니 잡아봅시다. 앞으로 3마리만 더 잡으면 되겠군요. 힘 조절의 팔찌 덕분에 굉장히 수월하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낙댐을 받지 않기 위해 다크울프를 타고 내려가 주는데 여기는 도로롱이 많군요. 알도 주워주는데 어라? 썬더콘은 어디로 가야 하는 거죠? 이 가운데 움푹 패인 물가 쪽인가요? 물가 쪽으로 가봤더니 아니네? 썬더콘은 숲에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올라왔더니 멋들어진 번개 달린 사슴 같은 팔이 있었습니다. 이 녀석이 썬더콘인 모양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학습을 했죠? 번개팔은 흑팔에 약할 테지만 혹시 모르니 다시 확인해줍니다. 그런데 제가 흑팔이 있었던가요? 흑공격을 할 수 있는 팔이 두 마리, 다크울프와 칠테트가 있는데 일단 가보기로 합니다. 자, 도전! 필드 보스는 던전 보스보다 약한 느낌이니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때려주는데 데미지는 줄줄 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썬더콘을 열심히 때려주는데 생각보다 약한 것 같군요. 레벨에 비해서 약한 느낌이랄까요? 열심히 후측을 때려줍시다. 그런데 아니, 어라? 우리 다크울프가 그냥 끔살당해버렸는데요? 공격 중에 강한 게 있는 걸까요? 칠테트로 바꿔서 때려주려는데 그렇게까지 맞고 낙아웃될 정도의 공격이 있었나 봅니다. 벌써 두 마리나 죽었어요. 다음은 버드래곤. 걱정마 버드래곤아. 너는 내가 꼭 지켜줄게. 썬더콘을 두들겨 패면서 잡아봅니다. 그런데 버드래곤도 훅 가버렸네요. 아니 뭐죠? 무슨 공격이 이렇게 아픈 거죠? 크룰리스로 바꿔서 때려줍니다. 오, 벌써 피가 반절이라니. 살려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아프면 아플수록 이 녀석을 꼭 잡아야만 할 것 같습니다. 특성이 강한 건지 스킬이 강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데려가 보죠.
잠깐 동안 인고의 시간을 가지며 썬더콘을 잡고 있었습니다. 루나티만 남고 모두 전멸했는데 저도 너무 아픕니다. 이제 썬더콘의 피를 1로 만들고 잡으면 될 것 같은데 과연 잡히려나요? 3퍼? 와. 침착하게 공격을 피하면서 펠스피어를 던져줍니다. 한 번이라도 흔들리면 좀 좋을 것 같은데 미동도 안 하는군요. 스피어도 2개밖에 안 남아서 큰일입니다. 제발. 오! 오! 잡았다! 그런데 생각보다 특성이 평범합니다. 애들이 죽어나가길래 엄청난 걸 달고 있는 줄 알았는데 좀 아쉽군요. 펠들이 루나티 빼고 다 죽어서 기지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가는 길에 펠스피어를 주었는데 아테노움이 있군요. 아테노움도 10마리 다 잡지 않은 걸로 아는데 한 마리 정도 잡아가 줍시다. 제발 한 방에. 오, 좋습니다. 다른 한 마리는 쫓아오면 귀찮으니 루나티에게 맡겨주고 저는 거점으로 돌아가 봅니다. 거점으로 돌아와 펠들을 펜상자에 고이 넣어줍니다. 어우, 고생 많았다 얘들아. 펠들을 넣어주고 밥그릇들도 확인해봅니다. 양배씨가 쉬고 있는데 어머! 금속광산에 광석들이 쌓여있군요. 이거죠 이거! 드디어 제가 원하던 대로 금속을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념삼아 금속 상자도 만들어주죠. 추가로 아이템 정리도 제대로 할 겸 금속 상자를 집 안에도 만들어줍니다. 여기에는 제작용 재료는 아니지만 어디에 써야 할지 아직 모르겠는 열매들이며 다양한 귀중품들을 넣어주기로 합니다.
농장을 보는데 여기는 뭔 아이템이 이렇게 쌓여있냐? 모두 수거해주고 아이템들도 정리해줍니다. 고급 펠기름처럼 제작하는 것 외에 귀중한 깃털이나 돌 같은 것들을 가져다가 모두 옮겨주죠. 드릴북이가 온 후로 자연에 떨어진 아이템들이 많아졌습니다. 모두 주워다가 용광로에 넣어줍시다. 거점에 오랜만에 방랑상인이 왔군요. 지금까지 모아둔 귀중한 쓸모없는 아이템들을 팔아줍니다. 돈이 꽤 많이 모였는데 살만한 것이 있나 보다가 펠지움 광석을 얻었습니다. 마침 요즘 애들이 농사를 짓느라 펠지움 파편을 만들지 않습니다. 이참에 잔뜩 사서 펠스피어도 많이 만들어주죠. 자, 몇 개나 만들어지려나? 오, 18개! 예전이면 약간 걱정되었겠지만 이제는 드릴북이가 열심히 금속을 캐주니 편한 마음으로 만들어줍니다. 알아놓았던 팔들이 다 나왔으니 루나리스를 잡으러 다시금 야생으로 나왔습니다. 주변에 청색 부리들이 있는데 얘들을 잡아가주죠. 무기가 파손된 상태로 어쩔 수 없이 곡괭이를 휘둘러줍니다. 생각보다 데미지 좋은데요. 그리고 바닥에서 팔스피어를 많이 주었더니 청부리 정도는 쉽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두 마리 남았는데 다 잡았습니다. 이제 루나리스를 잡으러. 아니, 바닥에 왜 이렇게 팔스피어가 많은 거죠? 까분양도 싹 쓸어버리란 뜻일까요? 일단 아래로 내려가서 루나리스에게 가봅시다. 루나리스에게 가던 중 저쪽 부락에서 불이 피어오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거기다가 그린모스가 뛰어다니는 게 보이는군요. 그린모스라, 보스도 아닌 저 그린모스 정도라면 제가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간을 보다가 참전하려 했는데 눈치 없는 밀렵꾼이 저를 공격합니다. 대충 잡아주려는데 왜 안 죽나 했더니 힘 조절에 팔찌를 끼면 사람도 체력을 1 남기고 죽지 않습니다. 아니 뭐야, 인간도 잡으라고 저렇게 체력을 남기는 걸까요? 일단 루나티를 구해주고 그린모스를 잡아줍시다. 어우, 찍기 공격이 강력하긴 강력하네요. 조심조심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보스가 아니라 그런지 체력이 줄줄 닳습니다. 풀펠이니 불로 지져주죠. 그린모스가 엄청나게 아파하는 것 같은데 괜찮아, 내가 잡아줄 테니까. 죽어버렸네요. 아쉽게도 잡지 못했지만 나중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버드래곤을 타고 올라오자 던전이 보입니다. 아마도 루나리스는 얼음 속성일 테니 불펠로 잡아주면 되겠죠. 신비의 영역인데 한번 들어가 봅시다. 루나리스를 보며 버드래곤을 내보냅니다. 어? 공격이 잘 안 들어가는지 아파하지를 않는데. 아! 루나리스 생긴 것과 다르게 얼음펠이 아니라 무속성펠이군요. 무속성펠은 뭐에 아프더라? 어둠 속성이 아파했죠? 바로 다크울프를 꺼내보는데, 아, 맞다, 맞다, 맞다. 얘는 어둠 속성이 아니었습니다. 이 녀석은 그냥 무속성이고 루나티로 바꿔주죠. 오, 맞고 효과적이라는 말이 뜨는군요. 그런데 루나리스가 앞서 만난 썬더콘보다 약한 것 같습니다. 착각인가? 약간 걱정인 것은 루나티의 공격이 매우 약하다는 것인데 천천히 즐기면서 잡아봅시다. 열심히 루나리스를 때려서 체력을 많이 깎았습니다.
생각보다 공격이 매서워서 팔들을 계속 바꿔... 아니야! 그렇게 금방 먹이면 어떡해! 굉장히 당황스럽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일단 이쪽 근방의 보스는 다 잡았는데 맵이 좀 덜 열려 있습니다. 맵이나 마저 열러 가보죠. 가는 길에 팔스피어도 줍고 초롱이도 발견했습니다. 열심히 쫓아오고 있었는데 아니 이 녀석 공격을 다 피하는군요. 무시무시한데요? 결국 끝까지 몰아서 아니! 초롱이가 멈추고 나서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뭐 어쨌든 초롱이는 앞으로 6마리나 더 잡아야 하니 조심히 잡아주고 앞에 있는 빠른 이동 장치나 해금해줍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지려면 역시 다크울프죠. 기가스피어도 다 떨어져 버렸겠다. 슬슬 다시금 정비를 해주도록 합니다. 하지만 금속주괴는 모았다가 스피어 라인을 만들어야 하니 지금은 좀 아껴줍시다. 그리고 상자들을 추가로 만들면서 아이템 정리도 하는 중입니다. 확실히 가득 차 있으니 좋군요. 이번에는 또 다른 보스팰을 잡기 위해 북쪽으로 왔습니다. 가는 길에 버드래곤도 잡고 기분이 좋군요. 분명 물가에 사는 팰이니 요 근방인데 씨모기가 있습니다. 얕은 여울에 갱도라는데 가기 전에 씨모기라도 잡아주기로 하죠. 아니, 정말 잡아버렸잖아. 뒤에 있는 다른 씨모기를 잡아줍시다. 마침 일반 팔스피어를 17개나 주워왔으니 이걸 던져서 잡아주죠.
오, 바로 잡히다니 운이 좋은데요? 뭔가 동굴 같은 것이 있어 안으로 들어가 보기로 합니다. 설마 이 안쪽에 보스 던전이 있는 건 아닐까요? 생각보다 멀어서 다크울프를 타고 안으로 가줍니다. 찾았다! 바로 앞에 있군요. 스프라돈이라는 팔인데 물풀 팔입니다. 당연히 전기가 짱이겠지만 아쉽게도 저는 전기팔이 없죠. 이럴 줄 알았으면 썬더콘이라도 데려올 걸 그랬습니다. 어우야, 풀팔이라고 풀공격도 하는군요. 일단 물팔 속성을 가지고 있으니 쿠룰리스로 때려줘야겠습니다. 어우야, 체력이 왜 저렇게 줄줄 닳죠? 어쩔 수 없죠. 냉해 공격입니다. 얼음 공격! 풀팔이 불에 약한 건 자명한 사실이지만 현실에서는 냉해도 굉장히 무섭지 않나요? 체력은 꽤 닳는 것 같은데 아프기도 아프군요. 얘들은 레벨업을 하면서 방어력은 버리고 공격력만 올리나 봅니다. 약간 넘겨서 스프라돈의 체력을 많이 뺐습니다. 아, 생각보다 까다롭더라고요. 저 물공격은 그래도 괜찮은데, 아, 얼마 안 남았다. 이 씨앗 뿌리는 것이 생각보다 넓은 광역기라서 약간 무섭습니다. 얼른 공격하고 끝내자. 어우, 씨 뿌리기. 다시 7테트.
이번에는 한 마리 다크울프만 죽었습니다. 자, 슬슬 제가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돌아와라. 아니 임마, 왜 버드래곤이 나오죠? 깜짝 놀랐네. 자, 슬슬 잡아봅시다. 제발 잡혀라. 제발 잡혀라. 이번에는 펠스피어도 충분히 많거든요. 체력도 1로 만들고, 아니 몇 개를 쓰는 거야? 와, 잡았습니다. 풀과 물의 아종 같은 느낌이군요. 아이템도 얻고 처음 보는 아이템인 동굴버섯도 채집해갑니다. 동굴버섯은 갑자기 생겨난 회복약인 체력을 회복하기 위한 체력약을 만들 때 쓰입니다. 다크울프가 없으니 걸어서 나가야 하는군요. 이 다음에는 뭘 잡을지 고민하면서 거점으로 돌아가 봅시다. 거점으로 돌아가기 위해 빠른 이동 장치를 사용해줍니다. 사실 지난번에 관계 관련 능력을 가진 팔을 빼버렸더니 음식이 만들어지지 않아서 식량난이 있었습니다. 스프라돈을 잡을 때 먹을 것이 없어서 벌꿀까지 핥아먹을 정도였거든요. 덕분에 한번 전멸할 뻔했는데 관계 관련 팔인 씨무기를 넣어주니 금세 만들어둡니다. 그리고 금속도 꽤나 많이 캐두었는데 어우, 펠지운 광석도 많네요. 와, 저는 부자입니다. 이제 조금만 더 하면 스피어 라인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도 여기저기에 광석들을 뽀사두었는데 모두 주워다가 보관함에 넣어주죠. 금속 주괴가 곧 100개를 달성할 것 같으니 미리 못을 만들어주기로 합니다. 못도 무려 20개나 필요하거든요. 못을 만들어서 대기시켜주고 스피어 라인을 바로 만들어주면 다음 레벨 팔스피어인 테라스피어도 만들 수 있겠죠. 그걸로 싸그리 팔들을 잡아서 레벨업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